시작!
저 보이나요?
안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차지원 선생님이에요.
네.
오늘의 책은 곰이 강을 따라갔을 때 한번 들어볼까요?
그림책이에요.
네, 이건 그림책이고요. 지금 곰 친구가 어디 있어요?
저기요!
맞아요. 동굴에 숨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나무를 잘 보여요. 무슨 게 생길지도 몰라요.
그래요?
그럼 어떤 애들이 있나? 얘들도 있네? 또 어떤 애들이 보이나요?
물속에 얼굴이 보여요.
네, 친구 말대로 거북이가 보이네요.
거북이 맞아요?
네, 거북이.
거북이군요. 등껍질이에요? 그 뒤에 동그란 건?
네.
예, 이게 등껍질이군요. 다른 친구도 있나요?
그래요, 네, 그리고 여기 친구가 숨어있네요.
또 다른 친구도 있나요?
다른 친구는 모르겠고요.
요 이상한 열매 같은 건 뭐예요?
이거 코 같아요.
아, 아까 전에 선생님이 새도 찾았잖아요, 새.
자, 그럼 까꿍.
맞았어요.
네, 그 다음도 볼게요.
네.
곰이 강을 따라갔을 때 부모님께 리저드 티 모리스, 알렉스와 레오, 아리드, 안제, 르, 원, 웬, 팜. 짠. 어느 날 밤에도 흐르고 낮에도 흐르는 강이 있었어. 강이 어디로 가는지는 아무도 몰랐지. 어느 날 나무 찾아보세요. 그 다음 페이지 볼게요. 곰이 강을 따라갔어. 그저 궁금해서 말이야. 큰 나무 자, 절퍼덩 절퍼덩. 곰은 강에 바로 빠졌다는 걸 깨달았어. 하지만 엄청난 엄청난 모험에 빠졌다는 걸 몰랐지.
선생님 좀 크게 읽어주세요.
봐봐요. 부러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어떤 친구가 숨어있어. 어떤 친구가 숨어있지?
모르겠어요.
여기 있는데
곰이 물속에 빠졌어요?
여기 페이지에 있어요. 어디 있을까요?
아! 개구리!
맞아요. 개구리가 있어요. 친구들은 뭐가 보이나요?
곰이 물속에 빠지고 있어요.
네, 우리 친구들 말처럼 여기에
아, 여기 있구나, 개구리.
개구리를 찾아봤어요.
개구리가 뛰어올랐을 때까지는 말이야. 개구리는 친구가 없어서 개굴개굴 외로워했어. 하지만 친구가 무척 많다는 걸 몰랐지. 불쑥! 거북이들이
선생님, 이렇게 좀 얼굴 보이게 해주세요. 돌아서.
으짜 으짜 으짜
감사합니다. 너무 멀리 가셨는데요? 네, 거기서 해주세요.
거북이들이 올라왔을 때까지는 말이야. 거북이들은 위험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걸 알려져 있었어. 하지만 통나무에 타기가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laughs>
이쪽 훌쩍 비버가 올라타갔단 말이야. 비버는 타고난 선장이랑 어디로 가야 할지 정확했어. 하지만 돌아가는 길도 있다는 거 몰랐지. 뚝! 여기에 뭐가 있어요?
어디예요?
마샤 곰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오, 곰친구.
근데 마샤 곰 친구 같지 않아요? 마샤 곰. 마샤 본 적 있나요?
네, 여기, 누가 따라와요.
네, 이게 비버래요.
비버. 비버가 여기 따라왔구나. 그랬구나.
또 뭐가 보이나요? 내 친구 말대로 비버 집이.
이건 뭐예요, 이거 시커먼 거?
이거는 곰이 코예요.
곰이 코예요?
네, 입은 안 보이네요. 너구리들이 떨어져 때까지 말이야.
아, 이 너구리랑 요 너구리 코였구나. 그럼 지연이가 여기 앞에서 발견한 꼬리는 여기 떨어지고 있는 너구리 꼬리였어.
아니야, 꼬리가 아니고 이건 봐봐. 여긴 색깔이 없잖아. 그럼 이건 분명히 얘 귀일 거야.
헉, 진짜? 여기 뒤에 보면 알았어.
아, 하지 마.
<laughs> 깜짝이야.
하지만 너구리들은 이리 겨우둥 저리 가우둥 통나무 배를 타고 날라다니는 게 정말 신났어. 하지만 조심해야 된다는 건 몰랐지. 안 그러면 수영해야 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쏴! 헉! 친구들 놀라고 있어. 어떤 애들이에요, 진짜.
세상에.
어떻게 폭포에 떨어져서 죽는 건 아니겠지?
아닐 거야.
짠! 이렇게 됐죠. 짠! 곰의 개구리를 꽉 붙들었어. 개구리는 거북이를 꽉 붙잡았지. 거북이는 비버를 꽉 잡았어. 비버는 너구리를 꽉 잡았지. 너구리는 오리를 꽉 붙들었어. 오리가 있네? 오리 친구가 왔네.
우리 친구가 왔어?
짜잔.
아,
야호! 신난다! 모두 신나게 내려가고 있네. 자, 그동안 여러 친구들은 저마다 따로따로 살아왔어. 이렇게 함께 될 줄은 몰랐단다. 장방, 장방. 누구 친구가 보고 있어요?
사슴이에요?
사슴이랑 토끼, 새랑 새가 보고 있어요.
토끼! 새도 있다, 새.
짠! 강을 따라 흘러가 보기 전까지 말이야. 여기 다른 애들이 있네요.
이쪽에 친구들 되게 많아. 다람쥐, 청설모, 여우랑 스컹크의 고슴도치까지. 여긴 순록인가? 강아지인가?
우와!
친구들이 진짜 많이 왔다.
친구들이 진짜 많이 왔네요. 그럼 가요. 네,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 세상과 다르네요.
네, 뭐라고요?
여기 세상과 다르네요.
달라요?
뭐야, 여기.
부러진 나무 그루터기가 남아있어. 헉, 긁어본.
와, 여기 곰의 집도 있네. 아, 얘, 여기야 봄이 찾아왔나봐.
아, 봄이 찾아온 거야?
응.
그러면 여기 이거는 언젠데 여기는?
자, 봐봐. 곰이 위에, 요 세상 위에 있었어. 근데 그거는 곰이 살 곳이 아니었지.
그러면 이 위에 있는 건 추운 겨울인가? 겨울이 지나야 봄이 오잖아.
그래서 그게 지난 후에 봄이 온 거지. 그래서 다시 되돌아온 건데 그 지름길이었어.
아,
봐봐.
그렇구나.
이렇게 가는데 여행을 하고 있어. 지금 우리가 여기 떨어진 거고 이렇게 가고 있다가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온 건데 거기부터 이쪽으로 떨어지게 된 거지. 그래서
점점 내려오면서 봄으로 변하는 거구나.
아니, 지름길이 나왔는데 그걸 보는데 그게 벌써 지난 거야.
응?
여기 예쁜 꽃들도 있고 또 누가 있어요?
동물 친구들이 엄청 많아요.
네, 또 누가 있어요? 부엉이가 있네요.
그러고요.
네, 우리 친구들 말대로 토끼도 있고 여우들도 있고. 네, 또 뭐가 있어요? 네, 여기 조그만 토끼가 혼자 있네요.
여기 순록 있어요. 토끼도 있어요. 우와, 진짜 여기 봄이 되니까 모든 친구들이 다 나와서 자연을 만끽하고 있네요.
네. 그러면은 여기 뭐가 보여요? 우와, 개구리도 보이고 거북이도 보이고 오리가 보이고
맞아. 그렇죠. 뒷표지를 자세히 보고 나서,
비버도 그리고 너구리도 있네요.
맞아요. 뒷표지를 자세히 보면 안에 면지를 이해할 수 있어요. 그죠?
네. 친구들 오늘 책 어땠나요?
책 옆에 들고 얘기해 주세요.
오늘 책 어땠나요?
재미있었어요.
네, 그러면은 내일도 재밌는 시간으로 돌아올게요. 굿바이! 따따 따따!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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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이상 차지원이었습니다. 이런 거 인사해 주세요.
빠빠이! 모두 따라해주세요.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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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빠빠이!
얼굴만 크게 찍기? 바이바이.
빠빠이!